안녕하세요. 오늘은 티모시 켈러의 강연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바로 우리 시대의 정체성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볼 겁니다. 자, 우리 사회에서 가장 많이 듣는 조언이 뭘까요? 바로 너 자신이 되어라 라는 말이죠. 그런데 만약 이 조언이 틀렸다면 어떨까요? 이걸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꽤 도발적이죠? 사실 나는 누구인가? 이 질문 뭐 어제 오늘의 고민은 아니잖아요? 아주 오래전부터 모든 문화, 모든 사회가 구성원들에게 나름의 답을 주려고 애써왔습니다. 그만큼 이건 우리 인간에게 정말 근본적인 문제라는 거죠. 그래서 문화가 사람들에게 정체성을 만들어주는 방식이 크게 두 가지가 있었다고 하는데요. 근본적으로 아주 다른 두 가지 길인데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. 자, 보시면 딱 비교가 되죠. 왼쪽이 전통적인 외부 지향 방식이고 오른쪽이 바로 지금 우리에게 익숙한 현대적인 내부 지향 방식입니다. 전통 사회에서는 진리가 신이나 가족, 공동체처럼 바깥에 있었어요. 그래서 내 감정이나 생각을 거기에 맞춰야 했죠. 그런데 현대는 어때요? 완전히 반대입니다. 진리는 내 안에 있어요. 그래서 내 감정, 내 욕망이 기준이 되고 세상이 나한테 맞춰주길 바라죠. 내 가치는 오직 나만이 정할 수 있다. 바로 이겁니다.
이거 정말 기가 막힌 예시인데요. 바로 겨울왕국의 엘사입니다. 마음 열지 마, 들키지 마, 착한 아이로 늘 그래야만 해. 이게 바로 전통적인 외부 지향 모델의 핵심이에요. 외부의 기대, 사회의 시선에 맞춰서 진짜 내 감정은 꽁꽁 숨겨야 하는 그 압박감, 너무 잘 표현했죠?
그러다 엘사가 어떻게 하죠? 바로 그 유명한 노래 Let It Go를 부르잖아요. 옳고 그름도 규칙도 없어. 난 자유로워. 바로 이겁니다. 이게 바로 현대적인 내부지향적 정체성으로의 폭발적인 전환을 상징하는 거죠. 다 잊어 라는 말이 그냥 노래 가사가 아니라 내 안의 목소리를 따라 라는 우리 시대의 주문처럼 되어버렸어요. 자, 이렇게 들으면 정말 해방적이고 멋져 보이죠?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? 이 너 자신이 되어라 는 현대적 정체성을 좀 더 깊게 파고 들어가 보면 생각보다 심각한 네 가지 결함이 드러납니다. 자, 그 네 가지가 뭐냐면요. 첫째, 비일관적이다. 둘째, 우리를 너무나 취약하게 만든다. 셋째, 사회를 분열시킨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이건 환상에 불과하다는 겁니다. 하나씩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.
첫 번째, 비일관적이라는 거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마음의 소리를 들어라 라고 해서 막상 내 안을 들여다보면요. 완전 난장판이에요. 그쵸? 어떨 땐 이게 진짜 내 마음 같고 어떨 땐 저게 진짜 내 마음 같아요. 일을 열심히 해서 성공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다 때려치우고 그냥 쉬고 싶은 마음도 있잖아요. 이 수많은 모순적인 욕망들 중에 대체 어떤 게 진짜 나라는 걸까요?
기준이 없다는 거죠. 두 번째 문제, 정말 취약하다는 겁니다. 이게 좀 역설적인데요. 인간은 원래 다른 사람한테 인정받고 싶어하는 존재잖아요. 이건 본능이에요. 그런데 현대사회는 뭐라고 가르치죠? 남들 시선 신경 쓰지 마. 네 가치는 네가 정하는 거야! 라고 하죠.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다른 사람의 인정은 절실히 필요한데 그걸 받으면 안 되는 모순에 빠지는 거예요. 그러니 속으로는 늘 불안하고 깨지기 쉬운 상태가 되는 거죠.
바로 이 인용문이 그 결과를 아주 날카롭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겉으로는 엄청 자신감 넘치고 행복해 보이는데 내면에서는 스스로를 미워한다. 에스엔에스만 봐도 그렇잖아요. 화려한 모습 뒤에 얼마나 많은 자기 의심과 자기 혐오가 있는지 모릅니다. 이게 바로 그 취약함의 결과라는 거죠.
세 번째는 사회를 분열시킨다는 점입니다. 모든 관계가 마치 뭐랄까 소비재처럼 변해버리는 거예요. 이 사람이 나의 성장, 나의 자아 실현에 도움이 되면 만나고 아니면 그냥 버리는 거죠. 가족이든 친구든 연인이든 관계가 내 프로젝트를 위한 도구가 되는 순간 공동체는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이게 사실은 환상이라는 겁니다. 우리는 스스로를 찾고 스스로를 해방시킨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 시대가 주는 또 다른 각본을 열심히 따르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. 예를 들어 옛날 전사들은 용맹함이 진짜 자기 자신이라고 믿었을 거예요. 그게 그 시대의 각본이었으니까요. 지금 우리는 내면의 욕망을 따르는 게 진짜 나라고 믿죠. 이것도 결국 우리 시대의 각본일 뿐 진정한 자유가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.
자, 그럼 어떡하죠? 전통적인 방식은 너무 억압적이고 그렇다고 지금의 현대적인 방식은 이렇게 문제가 많고 그럼 우리에겐 다른 길이 없는 걸까요? 제삼의 길은 없을까요?
영화 불의 전차에 나오는 이 대사가 핵심을 찌릅니다. 총성이 울리면 내 존재를 증명할 시간은 십 초뿐이야. 이게 바로 전통적인 방식이든 현대적인 방식이든 결국 내가 뭔가를 해내서 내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는 그 엄청난 압박감을 보여주는 거죠.
바로 여기서 제삼의 길에 대한 힌트가 나옵니다. 정체성에는 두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. 하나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성취해야 하는 정체성. 다른 하나는 그냥 선물처럼 부여받는 정체성. 이 둘의 차이가 핵심입니다.
티모시 켈러가 제시하는 제삼의 길이 바로 이 부여받는 정체성인데요. 그는 이걸 기독교 모델에서 찾습니다. 핵심은 이거예요. 내 가치가 내가 얼마나 잘났는지, 뭘 해냈는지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대신 나를 위해 이미 무언가 위대한 일이 행해졌고 그것 때문에 나는 이미 가치 있는 존재라는 생각이죠. 성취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받는 겁니다.
자, 그러면 이렇게 부여받는 정체성을 가지게 되면 사람이 어떻게 달라질까요? 이게 아주 흥미로운 결과를 낳는데요. 바로 겸손함, 담대함, 그리고 개방성. 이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. 이 표를 보시면 명확해져요. 내가 뭔가를 해서 나를 증명해야 하는 성과 중심 정체성은요, 성공하면 오만해지고 실패하면 절망에 빠집니다. 그쵸? 그런데 부여받는 정체성은 달라요. 성공해도 겸손할 수 있고 실패해도 자신감을 잃지 않아요. 정말 신기한 조합이죠. 왜 그럴까요? 내 가치가 이미 선물처럼 주어졌기 때문에 굳이 내가 잘났다고 으스댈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겸손해지죠. 동시에 내 가치는 내 성과랑 상관없으니까 실패해도 무너지지 않아요. 그래서 담대해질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다른 사람이랑 나를 비교하면서 깎아내릴 이유가 사라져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훨씬 더 열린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.
자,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입니다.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여러분의 정체성은, 여러분의 자아감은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나요? 내가 끊임없이 무언가를 성취해야만 유지되는 것인가요? 아니면 그저 부여받은 것인가요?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